북한의 핵 위협 정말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죠. 바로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새 행정부가 완전히 새로운 해법을 담은 정책 설명서를 내놨습니다. 과연 이번 전략이 한반도의 오랜 교착 상태를 깰 수 있을지 지금부터 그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핵무기를 가진 이웃과 과연 어떻게 평화를 이야기할 수 있을까? 이거 정말 어려운 문제잖아요. 수십 년 동안 풀리지 않았던 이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번에는 과연 어떤 다른 카드를 꺼내 들었을지 궁금한데요. 뭐든지 해법을 찾으려면 일단 진단부터 제대로 해야겠죠? 그럼 이 보고서가 지금 한반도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 진단 결과부터 한번 같이 보시죠.
이천십구 년에 하노이 회담이 결렬된 거 기억하시죠? 그 이후에 북한의 시계는 정말 빠르게 돌아갔습니다. 장거리 미사일 기술은 계속 발전했고요. 심지어 전술 핵무기까지 실전에 배치했어요. 근데 진짜 심각한 건 우리가 먼저 쏠 수도 있다는 이 선제 공격 독트린을 채택했다는 겁니다. 이건 뭐 위협의 수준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얘기죠.
근데 문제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외부 상황도 굉장히 복잡하게 꼬여가고 있거든요. 지금 미국은 우크라이나 전쟁이다, 중동 분쟁이다 해서 정신이 없잖아요. 바로 그 틈을 타서 러시아가 북한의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고 있는 거죠. 북한 입장에서는 굳이 협상 테이블에 나올 필요성을 못 느끼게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안팎으로 복잡한 위협에 맞서서 꺼내든 카드가 뭘까요? 이 보고서에서는요, 세 가지 핵심 축으로 이루어진 전략, 이걸 세 갈래 전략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걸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요, 시간대별로 역할을 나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일단 강력한 힘으로 위기를 막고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단계적 비핵화라는 최종 목표를 향해 가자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주변국들과 함께 다자외교 틀 안에서 풀어나가겠다는 구상입니다. 마치 세 개의 톱니바퀴가 딱 물려서 돌아가는 그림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단어가 바로 이 단계적 비핵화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전에는 빅딜이라고 해서 한 방에 모든 걸 해결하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잘 안 됐죠. 그래서 이번에는 일단 핵 개발부터 멈추자, 이 동결이라는 입구에서부터 시작해서 신뢰를 쌓아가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자는 겁니다. 훨씬 현실적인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이번 정책의 가장 큰 변화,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로드맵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될까요? 딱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일단 상황이 더 나빠지는 걸 막는 동결 단계. 두 번째는 서로 믿을 수 있게끔 검증 가능한 방식으로 핵무기를 줄여나가는 감축 단계. 그리고 마지막 최종 목표는 당연히 핵 프로그램이 완전히 사라지는 완전한 비핵화입니다. 굉장히 논리적이고 또 점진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큰 그림을 그렸으면 이걸 현실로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구체적인 실행 계획, 그러니까 일종의 playbook이 필요합니다. 과연 어떤 정책 카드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실행 계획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볼 수 있어요. 한쪽에서는 힘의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공격을 받으면 확실하게 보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핵협의 그룹을 통해서 억제력을 더 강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안정성 관리에 들어가는 겁니다. 예를 들면 끊어졌던 남북 군사통신선을 다시 복원해서 혹시 모를 우발적인 충돌을 막는 거죠.
한미동맹을 강화하는 방안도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있는 핵협의그룹 엔씨지가 군사적인 억제, 그러니까 방패 역할을 한다면요. 여기에 더해서 한미 전략 실행그룹, 줄여서 케이유에스아이지라는 걸 새로 만들자는 제안이 있어요. 이건 비핵화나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말하자면 외교의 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게 군사와 외교 양쪽에서 투트랙으로 접근해서 시너지를 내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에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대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죠. 궁극적인 목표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이다. 과정은 단계적으로 갈 수 있어도 최종 목표는 오직 하나, 완전한 비핵화라는 점을 아주 분명히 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협상 테이블에서 절대로 물러설 수 없는 마지노선이라는 걸 선언하는 셈입니다.
자, 지금까지 새로운 대북 정책의 진단부터 전략, 그리고 구체적인 실행 계획까지 쭉 훑어봤습니다. 내용이 좀 복잡했죠? 그럼 이 설명서에서 우리가 딱 이것만은 기억해야 한다 하는 핵심 내용이 뭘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핵심만 딱 찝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우리가 마주한 위협은 북한의 무기 개발이라는 내부 문제와 복잡한 국제정세라는 외부 문제가 겹친 이중고라는 거. 둘째, 그래서 해법도 억제라는 강한 대응과 외교라는 부드러운 대응, 투트랙으로 가야 한다는 것. 셋째, 가장 중요한 변화는 한방의 해결이 아니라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방식으로 바뀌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의 성공은 결국 굳건한 한미 공조와 국제사회의 협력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거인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동맹관계가 새롭게 짜이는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힘을 통한 억제와 끈기 있는 대화라는 이 두 개의 바퀴가 과연 잘 굴러갈 수 있을까?
어쩌면 한반도의 미래는 이 질문에 대한 우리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 그 자체에 달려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